안녕하세요. 행복한 유튜버 갱스터입니다. 작년 여름 피었던 백일홍 꽃인데요. <laughs> 너무 예쁘죠? 작년에 이렇게 멋진 화단을 가꿨었는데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또 봄이 되잖아요. <laughs> 그리고 봄, 여름, 가을의 화단을 또 계획해보고 상상해보고 또 겨울은 겨울 나름대로 음, 상상하는 즐거움이 있는 계절인 것 같아요. 오늘은 음, 비가 와가지고 화단에 눈이 다 녹았어요. 그래서 <laughs> 또 봄맞이 그 준비로 마음이 조금은 조급해지기도 하는 하루를 보낸 것 같습니다. 그 지난해에 꽃들 영상을 보니까 참 이렇게 예뻤는데 음, 정답도 없는 가드닝 올해는 또 어떻게 해볼까? <laughs> 저도 다른 분들 영상 보면서 씨앗 파종을 해봤거든요. 요 아이는 클레마티스인데 그 구독자님께서 씨앗 선물로 보내주신 클레마티스 두 가지를 이제 그 발아를 시도하고 있는데요. 그 작년에는 그냥 화분 흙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음, 아무리 기다려도 싹이 안 나와가지고 제가 실패를 했거든요. 근데 올해는 음, 요 키친타올에다가 물 적셔가지고 또 키친타올 한 겹을 덮어서 지금 음, 오 일째 정도 되고 있는데 씨앗만 조금 부풀고 아직은 싹을 보여주진 않고 있어요. 그래서 클레마티스는 원래 발아해가지고 싹 틔워서 키우기가 어렵다고 하는데 요거 성공해서 <laughs> 클레마티스 부자가 돼보고 싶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두 번째 씨앗은 그 아주 귀한 건데요. 스위트피 라벤더라고 꽃이 요렇게 아우 뭐라고 할까 너무너무 예뻐요. 신부들 부케 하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아주 여리여리하고 예쁜 씨앗이 음, 일곱 알 정도가 있어서 네 알을 먼저 이렇게 시도하고 있습니다. 요거 역시도 그 수분이 증발하지 말라고 비닐을 이렇게 덮어놨어요. 그리고 요거는 제가 겹 에키네시아를 음, 주문해서 뿌리를 받았어요. 그래서 봉투에 이렇게 뿌리하고 요게 들어있어 가지고 요거를 이제 봄 될 때까지 잘 살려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<laughs> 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심어놨는데 요건 아주 튼튼하게 뿌리가 잘 난 모습이에요. 그 겹 에키네시아는 씨앗을 받아서 심으면 혹꽃이 나온다고 해요. 그래서 제가 겹 에키네시아 뿌리 있는 것을 이렇게 미리 준비해서 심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요 옆에 있는 것도 겹 에키네시아인데요. 요것도 그리고 싹이 이렇게 음, 튼튼하게 나오지 않고 요렇게 연약하게 겨우겨우 지금 살아있는 요런 것도 있어요. 그래서 음, 뿌리로 배송받을 때는 요렇게 또 봄이 될 때까지 얘를 죽이지 않고 싹을 내면서 잘 기다려야 되는 어려움이 조금 있습니다. 요거는 저를 놀라게 했던 숙근 제라늄인데요. 요렇게 싹이 예쁘게 잘 나고 있어요. 그래서 한번 심으면 이제 겨울도 너끈히 날 수 있는 멋진 제라늄을 제가 <laughs> 이렇게 구입해서 이제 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두 종류를 주문했는데 한 종류는 아직 싹이 이렇게 안 나오고 있어요. 그리고 요거는 크리스마스 로즈인데요. 아유, 요거 이렇게 <laughs> 싹이 음, 뿌리로 샀더니 그 크게 자란 것의 가격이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는데, 음, 요게 잘 커서 꽃까지 보려면은 음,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뿌리로 사니까 요렇게 사람의 애간장을 녹입니다. 얘는 이렇지만은 끝에 보여줄 아이는 또 굉장히 요렇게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그래서 요 아이는 아주 더욱 희망적입니다. 꽃도 굉장히 예쁘죠? 그래서 잘 키우면 내년 겨울에는 아마 이렇게 겹 크리스마스 로즈를 음, 마당에서, 마당 화단에서 볼 수 있게 되지 않을까 하는 음, 희망을 가져봅니다, 여러분. 음, 갱스터는 이렇게 씨앗도 뿌려보고 또 숙근 뿌리들을 구입해서 키우고 있어요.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? 빨리 봄이 되면 예쁜 화단 갖고 가지고 또 자랑해 볼게요. 감사합니다, 여러분.